저 혹시 또 좀 이런 이런 거 잘 챙겨 먹으면 좀 면역력에 도움되는 것도 있으면 좀 얘기해 주세요.
네.
네, 고른 영양 섭취가 제일 중요하고요.
네. 예.
그 이외에도 어, 요거트 있죠. 요거트가 이 프로바이오틱스인데
예.
음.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귀리나 보리에 보면은 베타글루칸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게 또 면역력을 높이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마늘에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역시 그 면역력을 높이고 심지어는 항암 효과에도 도움이 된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 네, 네.
음.
네.
그리고 또 홍차, 녹차 이런 성분에도 이 면역력을 높이는 성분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고요.
예.
또 조개류에 셀레니움이 있는데 이 역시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
어. 네.
어.
또 쇠고기의 단백질과 또 아연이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 또 버섯 유명하죠.
음.
예, 버섯이 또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네.
음.
됩니다.
아이.
잘 챙겨 먹어야겠네요.
<laughs> 맞아요.
이 안면마비 만약에 나타났다 하면 어떻게 대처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데요.
네.
네, 네.
제가 물론 중추성이냐 말초성이냐를 구분하는 법을 말씀드렸지만 제일 먼저 하실 일은 병원으로 뛰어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병원에
음.
아, 네.
가게 되면 이게 중추성이든 말초성이든 빨리 진단을 해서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음.
상대적으로 심각성이 덜한 말초성 안면신경마비의 경우에도 초기 삼 일 이내에 적절한
네.
음.
치료를 하면 후유증 없이 완치될 확률이 훨씬 넘어지고요.
네, 네. 어, 네.
음.
그리고 삼 일 이내라도 빠를수록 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돼 있고요.
네.
반면에 중추성이라면 사실 심각한 뇌경색 뇌출혈이잖아요.
네.
더더군다나 골든타임이 중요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괜히 뭐 주변 얘기 듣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해봐 이거는 아니, 아니군요.
음.
그렇죠.
병원에 가는 거.
그러네요.
네.